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자진 사퇴하고 또 청와대 임종석 비서실장이 국민의당을 찾아서 추미애 대표의 그 이른바 머리 자르기 발언 등에 대해서 이제 사과 유감을 표명하면서 국민의당이 추경 심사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네, 오늘 다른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은 의원총회를 열어서 추경에 참여할지 여부를 결정할 예정인데요. 오늘 18일이 임시국회 7월 임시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예정돼 있어서 또 추경안 처리에는 일정이 좀 빠듯하다 이런 또 얘기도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동대문구 의리 지역구이시고요. 삼선 의원이시고요. 민병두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민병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뭐 어제로서 이제 국민의당은 추경 심사에 복귀하기로 했고 어떻습니까? 자유한국당이나 바른정당도 더 이상의 이제 명분은 좀 없어졌다 이렇게 봐야 될까요? 어떻습니까?
예, 조만간 국회가 정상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고요.
네.
국회가 어떠한 이유로도 민생을 살리겠다는 새 예산안, 추가 경정 예산안이죠.
네.
예산을 갖다가 발목 잡는 것은 있을 수가 없다고 보고 또 국민이 동의할 리도 없다고 봐요. 사실 그동안에 야당이 그 발목 잡을 명분도 약했다고 보는데 어쨌든 야당의 명분을 갖다가 세우셨기 때문에 야당에 들어온 게 당연한 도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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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이제 정국을 푸는 데 있어서 청와대가 물밑으로 상당히 긴박하게 움직였고, 임종석 청와대 이제 대통령 비서실장이 국민의당 박주선 비대위원장도 만나서 이제 추 대표의 이른바 이제 머리 자르기 발언이나 여러 가지 돌출 발언에 대해서는 사과를 했는데 말이죠. 이런 것은 어떻습니까? 좀 잘했다고 봐야 됩니까?
일단 대통령의 마음과 그 머릿속에서는
네.
경제를 어떻게든지 살려야겠다 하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을 것이라고 봅니다.
네.
지금 대통령의 지난 70일 가까이를 보면은 그 무너진 우리 외교 체제를 갖다가 이제 복구하고 또 경제의 어떤 기본 틀을 갖다 다시 살리고 경제의 각 주체가 이제 합심해서 경제를 살려보자 하는 것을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온 70일이라고 봐요. 굉장히 숨가쁘게 왔는데 세계 경제 회복세를 여러 가지 감안하면 여기서 빨리 한번 또 모멘텀을 줘서 새 정부가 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뭐 일자리도 만들어야 되고 복지 기반도 강화해야 되고 이러기 위해서 약간 국민만 보고 가자 하는 생각을 했을 것이고 최종적인 승리는 항상 국민이어야 한다고 봤을 것이고요.
네. 네. 네.
국민이라고 하는 그 바다 위에 우리가 그 물줄기가 다 모아야겠다 하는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대통령이 어쨌든 전체적인 어떤 국회 정상화에 물꼬를 트는 결단을 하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제 청와대 쪽에서는 추미애 대표에게 양해는 구했다고 했지만은 이제 일종의 이제 대리사과 형식, 그러니까 뭐 임종석 비서실장이 찾아가서 국민의당에 사과하고, 그래서 추미애 대표의 체면이 완전히 구긴 것 아니냐, 또는 추미애 왕따설 얘기도 나오고 말이죠. 어떻게 이걸 해석해야 됩니까?
제가 문재인 대통령하고는 당대표 시절에 제가 연구원장으로서 함께 모시고 일해본 적도 있고 또 대선 때도 특보단장을 하면서 지켜본 일이 있습니다. 대통령의 어떤 그 사고 체계 생각 속에서는 누가 주도권을 잡느냐, 누가 이 국면에서 빛이 나느냐 이런 생각은 없으신 분 같은 그런 정치적 고려와 계산 자체가 들어갈 틈이 좀 별로 없으신 분이죠.
네. 네.
그러니까 정치적인 계산, 정치 공학 이런 거보다는 이 국면이 누구한테, 결국 국민한테 어떻게 이득이 되느냐 하는 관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국면을 놓고 이것이 뭐 누구한테 유리하냐, 누구의 손을 들어줬냐 하는 것은 아주 작고 미세한 부분이다.
네.
결국 국민이 그러니까 국민이 승리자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것만이 가장 중요한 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임종석 실장은 이제 박주선 국민의당 비대위원장에게 추미애 대표가 정치적으로 오해를 살 상황을 조성했는데 왜 그랬는지 청와대로서는 알 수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 박지원 국민의당 전 대표는 임종석 비서실장이 추미애 대표에 대해서 대통령도 못 말리는 이른바 이제 언컨트롤러블, 통제 불능한 사람이다, 또 이렇게도 얘기했던데요.
제가 그 자리에 없어서 그 구체적인 대화 내용은 모르겠습니다만 우선 임종석 실장 제가 한 20년 가까이 아는데 정치인 중에 그 대화를 하면서 영어 단어를 갖다 한마디도 안 섞는 사람 거의 없을 텐데 임종석 실장이 예외적으로 영어 단어를 안 쓰는 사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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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uncontrollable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말을 했다고 하는 건 제가 볼 때 좀 박 전 대표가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는 좀 unbelievable.
네. <laughs>
그다음에 구체적인 정황을 뭐 담아서 사과를 했다.
네.
그것도 제가 볼 때는 좀 잘 믿겨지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국민의당이 추미애의 추자도 얘기하지 마라.
네.
추가 경정 예산안에 추자도 얘기하지 마라. 그래서 심지어 추미애 대표라고 안 부르고 미애 대표라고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랬었죠.
근데 거기서 무슨 추 대표 자체가 구체적으로 거론됐을 가능성은 별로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 언론에 찍힌 김동철 그 원내대표의 메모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 보면 크게 5가지 사항입니다. 첫째, 2%대 경제 성장을 추가 경정 예산에 통과되면 3%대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문재인 시대의 검찰은 그 제보 조작 사건과 관련해서 어떠한 정치적 의도나 이런 고려를 갖고 수사할 생각이 전혀 없다. 지켜봐달라.
네.
또 역으로 이 얘기는 이제 공정한 수사에 대해서는 이제 수용해달라 하는 뜻이겠죠.
네.
세 번째는 FTA 재협상 요구가 있기 때문에 정보조직법 재협상이 필요하다는 것이고, 네 번째는 그래서 국당 지도부의 대승적 결단을 갖다 요청한다 하는 것이고, 다섯 번째는 이제 우원식 대표가 청와대에 건의한다고 한다면 대통령이 그 인사권자인 대통령이 장관 지명 문제에 대해서는 고민하겠다는 다섯 가지 조항이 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이걸 구체적으로 보면 이게 사실대로 적혀 있는 것이라고 본다면 그야말로 그냥 포괄적인 유감 표명이고 야당이 갖고 있는 우려에 대해서 해소시켜 주려고 하는 그런 노력, 그걸로 보이는 그걸로 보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뭐 구체적인 워딩 하나하나 갖고 지금 이 국면을 갖다가 우리가 이끌어갈 것은 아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의 스타일은 국민이 승리하냐 안 하느냐, 대통령의 안중에는 그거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어쨌든 뭐 지금 이제 민병두 의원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과 관련해서 윤영찬 수석이 추미애 대표 관련한 아니었다 했다가 다시 한번 또 임종석 실장이 전화를 걸어서 추 대표 관련한 사과였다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말이죠.
네. 그래서 제가 다시 뭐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직접적인 그 당사자가 아니고 그 자리에 배석했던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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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여쭤보면 이 추미애 대표 국민의당에서는 앞으로 이제 평의원 정도의 발언으로 모든 걸 치부하겠다 이렇게도 얘기했고, 그래서 추미애 대표의 리더십이라든지 뭐 데미지가 좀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우리 정치 수준에 대해서 제가 한번 고민을 해보는데요.
네.
정말 정치인의 언어는 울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 날섬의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 국민의당의 그런 그 태도 있지 않습니까?
네.
추미애 대표를 갖다 인정할 수 없다, 평당원이다 이런 거는 과연 국민들한테 얼마나 울림이 있는 얘기인가.
네.
그 국민들이 볼 때는 좀 낮은 수준의 그러니까 유아적인 어떤 그 말싸움 자체를 정치로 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비단 국민의당만의 얘기는 아니고요. 또 자유한국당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는데 지난 70일 동안 대통령이 우리나라의 외교 체제를 복원하고 경제를 살리려고 노력한 동안 단 1분, 단 한 번이라도 국정에 협조한 발언을 갖다가 한 적이 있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정말 그 우리 정치가 한번 이제 크게 바뀌어야 하겠다.
네.
다른 데 적폐청산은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되는데 <coughs> 정치의 적폐라고 할 수 있는 정치 문화의 적폐는 정말 개혁이 힘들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쨌든 뭐 봉합이 됐기 때문에 추미애 대표가 더 이상 뭐 국민의당을 자극하는 발언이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자제할 필요가 있을까요?
일단 추미애 대표가 그러니까 원론적으로는 이런 거에 대해서 지적을 한 것 같아요.
네.
우리 많은 국민들이 특히 우리 지지자들이 국정원 댓글 사건이나 최순실 사건 이런 것을 그 헌정유린 국정농단이라고 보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래서 헌법의 기본 질서, 주권 재민 거기에 이제 제도적 폐해인 선거를 갖다가 훼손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댓글 조작 사건도 사실은 그런 그 주권 재민, 헌법의 기본 질서, 그것의 제도적 폐해인 선거를 갖다 훼손했다고 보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면에 대해서 우리 유권자들이 갖고 있는 그 정당하고 또 축적된 분노가 있다고 봅니다. 거기에 대해서 일단 대답을 한 것이라고 보는데 지금 이제 앞으로 어쨌든 국회가 정상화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그렇다고 한다면 대통령이 생각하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성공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가 그 대통령의 의도대로 국민이 승리하는 방향으로 힘을 모아가야 할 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음. 아. 네. 네. 지금 이제 방금 이제 국민의당 제보 조작 사건 관련해서 언급을 하셨으니까 안철수 전 대표가 어쨌든 사과는 했는데 말이죠.
예. 예.
그것이 알맹이가 없지 않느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저는 그 안철수 대표의 이제 총체적인 어떤 정치적인 그 능력이라고 할까? 어떤 중요한 정치적 상황에서 그 국면을 풀어가는, 헤쳐가는 능력, 혹은 후보 시절에 이제 국정 운영 능력 이런 것에 대해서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후보 시절 모습이나 지금 모습을 보면서 늘 기회를 놓치고 몇 박자 타임을 잃어버리고 이런 것을 보면서 상당히 많은 국민들이 좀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정치인은 때로는 아주 참 냉혹한 거거든요.
네.
민심이라고 하는 것이 그 싸늘하고 냉혹한 것이 사실인데 이럴 때 어떤 때는 자기가 먼저 부서지고 매맞고 희생하고 또 잊혀질 땐 또 잊혀질 줄도 알고 그런 모습을 보였어야 되는데 그 자꾸 뭔가를 다 부여잡으려고 하는, 다 내려놓겠다고 하지만 뭔가 하나는 꼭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자꾸 국민들한테 읽혀지면서 좀 피로감이 느껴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음. 지금 뭐 국민의당이 지지율도 그렇고요. 여러 가지로 위기 상황인데, 내년 이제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어서 어떻게 보십니까? 전략을 또 이렇게 전문으로 또 이렇게 전략통이다 이렇게 얘기도 나오고 있어서 의원님께서 다시 양당제로 좀 돌아갈 가능성이 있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떤 분들은 이제 협치를 해야 한다, 어떤 분들은 그 연정을 해야 한다, 어떤 분들은 합당을 해야 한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정치적 실체로서 국민의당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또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키려면 의석이 필요하고 그래서 협치는 필요하다. 그러나 지금 단계에서 연정이나 합당은 생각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우선 국민의당 자신이 다당제는 국민의 선택이고 정치의 축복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그것을 우리가 인위적으로 무너뜨릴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지금 국민의당하고 합당 논의를 한다고 한다면 가능하지도 않겠지만 우선 호남 정서가 이탈할 뿐만 아니라 호남에서 그동안 헌신해온 자치단체장, 지역위원장들이 굉장히 상심하고 배신감을 느낄 거고요.
네. 네. 네.
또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면은 그 호남당으로 비춰져서 우리 영남에서 이제 고생하시는 또 정치 진출을 노리는 수많은 그 정치 지망생들, 또 현역 정치인들, 또 그런 전국 정당화를 바라는 영남에 있는 많은 유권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곤혹스러운 처지에 빠질 수밖에 없죠.
아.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우리가 국민의당하고 합당을 한다고 한다면 당연히 그 자유한국당하고 바른정당이 또 합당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럼 양당제로 가게 되면 더더욱 그 한국 정치 문화의 어떤 그 적폐적 요소들은 고착될 수밖에 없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까지 4당 체제로 서로 치열하게 경쟁하고 그 결과를 갖고 정치 문화를 갖다 어떻게 고쳐나갈 것인가.
네. 네. 네.
정치 문화적인 얘기입니다. 무슨 합당이나 이런 고려를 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그 국민의 어떤 냉엄한 그 심판 위에서 내년에 어떻게 보면 쓰나미가 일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런 그 국민의 어떤 냉엄한 심판 위에서 새로 협치의 구조를 어떻게 짤 것인가 이런 논의로 가닥이 잡혀야지.
네. 네.
그래서 뭐 합당이나 연정으로 가는 것은 현실 정치에 배치되고 또 국민들의 어떤 요구와도 안 맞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한 질문만 더 드려보죠. 자유한국당 얘기하셨으니까. 자유한국당이 이제 홍준표 대표가 유석춘 혁신위원장을 영입해서 뭐 당의 혁신을 좀 이끌어 가려고 하고 있는데 당내에서도 뭐 극우 얘기도 나오고요. 어떻게 바라보고 계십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성찰적 자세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느 정도는 성찰적 인간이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야지 어떤 통찰력도 생기고 또 국민에 대한 이해, 직관력 같은 것도 생길 수 있는데 지금 자유한국당은 성찰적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기본에 깔고 있지 않고 막말적 인간, 막말러 인간 이런 것을 갖다 기본에 깔고 당대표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여러 또 중심적 인사들이 그런 부분에서 경쟁을 하는 것을 보고 아, 지금 자유한국당의 변화는 좀 기대난망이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연정이나 합당은 아니고 우리 민주당 중심 하에 협치할 수 있는 정당하고는 협치하고 가는 것이 지금 맞고, 그렇지 않은 정당하고는 이제 국민의 여론을 갖다가 기반으로 삼아서 압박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병두 의원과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